집사가 나간 빈자리. 그리워라. 낮에 집사가 있을 때는 이렇게 편안하고 좋았는데 크리스마스 장식품도 잘 붙어있고 모든 게 안정적이었다. 난 그래서 편히 잠들 수 있었다. 근데 지금은 집사가 없다. 설상가상으로 크리스마스 장식품마저 떨어져 버렸다. 큰일 났다. 집사가 내가 떨어뜨린 줄 알면 어쩌지? 그럼 억울할 텐데. 이렇게 얌전히 집 잘 지키고 있는데 낮에는 요렇게 잘 붙어 있다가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했다. 분명 내 잘못이 아닌데? 어, M자가 떨어져 있네? 정말 미스테리하다. 누가 떨어뜨렸을까? 집사도 나도 아닌데? 오해받기 전에 얼른 데려와야지. 이번엔 집사가 먹고 남은 음식이 날 유혹하고 있다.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. 괜히 맛보다가는 혼나겠지? 에이, 여기도 패스. 집사한테 먹었다고 오해받을라. 내가 분명 이 집 주인인데? 난 왜 집사 눈치만 보고 있는 것일까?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. 냄새만 맡다 끝난다. 가서 내 사료나 먹어야겠네. 내 식탁으로 가야겠다. 이래봬도 집사가 늘 삼첩반상 차려준다. 파우치, 닭가슴살, 그리고 주식. 집사 음식 부럽지 않지로. 내가 이 맛에 살지. 지금은 저녁 시간. 집사는 나가고 없다. 다시 또 쓸쓸해진다. 집사 언제 오나? 문만 쳐다본다. 집사가 나가고 나니 크리스마스 장식품들도 나처럼 풀이 죽었는지 하나둘 떨어진다. 집사가 내가 떨어뜨리는 줄 알면 안 되는데.
괜히 오해받기 싫어. 다시 붙여놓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입으로 울어도 보고 노력을 해보았지만 이건 나의 능력 밖이다. 그래도 나 미미는 집요하다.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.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 캣볼로 올라가서 내가 안 그런 척 시침이 떼기로 했다. 캣볼은 역시 나의 구세군이다. 그리고 난 천재냥이다.